다음에 뭐, 뭐, 어디 간다고 내가 그랬어요? <laughs> 어? 요양원 가겠지? 에? 요양원에 가죠. 에? 그 다음에 요양원 갔다가 어디로 가요? 화장하죠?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가? 에? <laughs> 묘소로 가죠, 묘소로. 이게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여기가 갈릴리 바다야. 알겠죠? 갈릴리 바다. 이스라엘의 지형을 보면 그렇다, 이 말이야. 에? 그래, 안 그래요? 이스라엘의 지형이 저 네 가지를 거쳐가죠? 음, 그 다음에, 예, 아, 여기 하나 빠졌다. 여기가 요단강이야. 그죠? 그럼 요단강 건너가면 어디야? 사해야. 죽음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갈릴리 바닷가에 예수가 주로 많이 있었어. 이 갈릴리 바다 쪽이 좋고 사해 쪽 가면 사람 살기 어려워. 무슨지 알겠죠? 그래, 이스라엘 예수는 주로 활동을 헐몬산에서, 헐몬산이 이스라엘에서 제일 높은 산이야. 그 헐몬산에서 내려온 물이 갈릴리 바다로 모여. 그럼 이 바다 쪽에서 어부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 그쪽에서 예수가 주로 움직이고, 내가 요, 이, 이 요단강이나 저 사해는 잘 안 가. 알겠죠? 예, 그러니까 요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출생해서 이 갈릴리 바다, 이 가정, 가정에 주로 있고 싶어 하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어영부영 하다 보면 그냥 애들 교육시키고 뭐 일사다가 나중에 좀 편안할 줄 알았는데 요양원에 가서 처박혀가지고 갇혀. 그러니까 무기형을 받아. 거기서 못 나와. 그런데 어제 그저께 우리 요양원에 두 사람이 실려 나갔어. 칠십 명이 있다가 지금 서른다섯 명이 죽고 서른다섯 명이 남았어. 빨리 서른다섯 명이 죽었죠? 그렇게 빨리빨리 죽어나가는 거야. 그러면은 이 요양원에 가서 화장 떠가고 모소가는 이 출생해서 즐거운 시간은 뭐 별로 있었나? 기가 막혀요. 가정도 별보기 운동을 해야 돼. 뭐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평화로운 시절이 있나? 어, 하늘공 온 시간만 평화로운 시간이에요. 근데 우리 아까 그 저 우리 진희님이 질문한 거, 에? 그게 뭐예요? 에?
이 자유민주주의. 그, 그 이제 요거 알아. 내가 알아. 요, 요 질문 내용을 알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말이야. 홀몬산에서 물이 내려와가지고 갈릴리 바다를 만들어줘. 그래가 그 다음에 요단강 건너면 저 세상이에요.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예요. 이스라엘의 지형이잖아. 이와 같이 우리의 인생도 요단강 요 하나 이런 단계처럼 이렇게 무상하게 태어나서 가정, 요양원, 화장터, 모소 이 네 군데를 가는 거야. 그래서 시간이 많은 것 같죠? 금방 여러분들은 화장터로 가게 돼 있어. 맞죠? 그 신이 만났죠? 어마어마한 행운이야. 음. 어. 오늘 하루를 천년으로 생각해야 돼. 어, 정말이야. 오늘 하루를 천년같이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내가 오늘 하루가 백년이라고 생각하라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내일이 있을지는 몰라, 사람들은. 그러니까 오늘 하루 만나는 사람마다 인사하고 밝은 표정 보여주고, 아, 내가 이렇게 지금 살아있는 이게 꿈이냐 생시냐 이렇게 하면서 즐거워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근데 전부 쑥먹은 표정 해가지고 도시인들 보면 그러죠? 이게 굉장히 인생을 모르는 거야. 여러분들 이 하루를 천년처럼 살아야 돼. 그래서 오늘 하루 남마 보면 길에서 할머니가 길 물어보면 친절하게 안내주고, 또 저기서 누가 뭐 나쁜 소리 하면 어, 죄송해요. 아, 뭐, 이 대들지 말아야 돼. 여기 천국, 하루를 천국을 만들어봐. 고개 쌓이고 쌓여서 백궁 가면은 고개 레벨이 또 올라가네. 안 그래요? 그래서 서울대병원에 가서 암 환자 내일 모레 죽을 사람한테 물어봐. 야, 내 이 암만 나면 내 길거리 가서 보는 사람마다 업고 다닐 거야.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살아있다는 게 기쁜 건데, 어머나, 어머나, 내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네. 어머, 내 암이 다 나버렸네. 어, 이러면서 다니면서 막 미쳐가지고 보는 사람마다 끌어안고 막 난리 날 거야, 막. 아, 그래, 안 그래? 그 기쁨을 잃지 말아야 된다는 거야. 알았죠? 아, 정말 신인이 하루를 천년처럼 생각해라. 그러니까 이 살아있는 이때 복을 무대기로 질 수가 있어. 맞죠? 그러니까 나가서 사람 보면은 그냥 뭐 물어보면 답해주고 친절하게 해주고, 어머, 저 사람이 자기한테는 아무 이익도 없는데 왜 저렇게 사람을 잘해주나? 사람이 반가우니까. 그 어떤 사람이 퇴직해가지고 조용히 땅을 사가지고 농사를 짓고 있었어. 사람 구경을 하기 어려운 거야. 그래서 농사 지은 걸 집에다 재놔니까 다 썩어버리네. 이걸 좀 논아 먹으려고 갖다 주니까 시큰둥해, 받는 사람마다. 저 사람이 농약을 얼마나 뿌렸길래 지가 안 먹고 우리한테 갖다 주네.
아니 뭐 며느리도 죽어보니까 처음부터 가보니까 며느리가 저, 저 쓰레기통에 갖다 처박아놨어. 야, 이거 농사 짓는 거 이거 지금 할 짓 아니다. 응? 내가 뭐 때문에 감옥 같은 데서 농사를 짓고 앉아있냐 이거. 그래가 때려쳐버려. 논, 그, 저, 농사 지은 거, 그거 밭 팔아버려. 팔아버리고 정년퇴직한 사람이지만은 도회지 와서 봉사를 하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매일 일정이 빡빡해. 어, 나가서 뭐 종로에 가서 뭐 봉사하고 저 가서 막, 아니 이발하는 걸 배운 거야 그냥. 미장원에 가가지고 그 이발하는 걸 돈을 좀 주고 배워가지고 공짜 이발사로 요양원마다 돌아다니면서 머리도 깎아주고 뭐 이러니까 오라는 데가 하도 많아가지고 <laughs> 스케줄이 바빠가지고 가면은 즐거워하고 대화하고 사람이 그렇게 좋다는 거야. 사람 없는 데 가서 농사 지어보니까 이거는, 이거는 지옥살이 감옥도 아니고 이게 뭐냐는 거야. 이야, 이래서 그 좋은 직장에 있던 사람이 이발 그거 가지고 머리 깎아주러 서로 오라는 거야, 서로. 가면은 노인들하고 머리 깎으면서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봉사하고 엄청난 보람을 느낀대. 그럴 수도 있죠. 사람 없는 데 가서는 이게 살 게 아니다. 뭐 이러면서 그냥, 그냥 우리도 늘, 여러분 늙으면 한 웅에 몰려 있으면 좋겠지? 그게 재밌는 거야. 같이 어울려서. 계속 나는 또 재밌는 옛날에 호랑이 뭐 담배 피던 이야기 계속 할 거 아니야? 재밌어 없어요? 어, 그럼 여러분 그냥 웃다가 죽는 거야, 나중에. 백공 가는 거야. 그러죠? 아, 그래야 되는데 사람 하나 없는 데 가서 그냥 퇴직했으니까 땅이나 사라 농사를 짓자. 그건 하나의 이상이지. 실제 가서 부딪혀 보니까 자기가 진 농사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더래. 어. 며느리한테 줬더니 쓰레기통에 갖다 놨. 시아버지가 진 거 이거 재수없다고 이거. <laughs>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저 진희님 이야기하는 거 알겠죠? 이런 이런 과정을 거쳐가는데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거는 가정이 있을 때 자기 남편과 아내를 소중히 생각해야 되는 거야. 혼자 되면은 여기하고 가까워져. 한 사람만 죽으면 밥에 먹기도 귀찮고 아이 요양원이나 가자. 가면은 근육이 다 빠져버려. 그래가지고 돌아다니면 묶거나. 그러면 이 묶은 걸 언제 풀어주냐? 돌아갔을 때. 풀어가지고 시체 앰뷸런스 타고 가는 거야. 그게 이별이야. 그러니까 두 사람 중에 하나만 없으면 지금 우리나라에 사십오 퍼센트가 마누라가 없이 있어요. 남편이 없이. 그죠? 그런데 이십이 퍼센트가 이십이 퍼센트가 우울증 환자의, 우울증 환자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독신들이야. 독신들에서 우울증 환자가 사십오 퍼센트가 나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리고 이십이 퍼센트는 어떤 사람들에게 나오느냐, 우울증이. 이십이 퍼센트는 부부가 있는 사람. 부부가 있는 사람은 이십이 퍼센트야. 어, 옆에 누군가가 있으면 우울증이 절반으로 팍 줄어들어. 무슨, 무슨 말인지 알죠? 어, 그러니까 우울증도 인간관계가 있을 때는 적어. 혼자 있으면 이게 급속도로 우울증이 높아가는 거야. 이제 이해가지? 알겠죠? 음, 그래서 요양원이라는 데, 이런 데를 가, 가면 여기는 이제 끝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인생이 짧아, 안 짧아? 출생 이거는 잠깐이고, 가정, 이게 붕괴되면은 우울증 환자로 둔갑하는 게 오십 퍼센트야. 사십오 퍼센트. 근데 우리 가정들이 보면 전부 깨지는 가정이 절반이야. 그럼 우리가 우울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어. 우울증만 있나 불면증, 우울증, 공황장애 막 줄줄이 오는데 거기다 또 뭐 성질내고 조울증 뭐 이런 게 요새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다는 거. 가족관계가 해체돼서 그래. 알았죠? 네. 그래서 지금 네, 우리 이스라엘의 역사를 볼 때 예수가 갈릴리 바다를 중심으로 많이 다녔죠? 네. 그죠? 요단강은 세례받으러 한번 가고 저 사해는 안 가 잘. 무슨지 알죠? 그래서 이 물이 여기서 이렇게 흘러가다가 요 사해로 가면 끝이야. 죽는 거야. 이게 무덤이잖아. 이게 무덤이야, 사해가. 모든 생명이 무덤이란 말이야. 헐몬산이 출생이야. 그죠? 네. 여기서부터 생명이 내려오는 거야, 물줄기가. 요단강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죠? 갈릴리 바다로 들어가는 거지. 그 갈릴리 바다가 가정이야. 알겠죠? 어, 요단강이 뭐야? 요양소, 요, 요단강이 요양원, 화장터야. 알겠죠? 음, 그래서 우리 인생은 워낙 짧다. 짧은 기회를 왜 줬느냐? 백 년을. 여러분들이 백궁 갈 수 있는, 천국을 갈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야. 아, 그런데 대부분이 부부싸움 하다가 다 보내버려. 정말이야. 백궁 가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지. 내 만나기가 어렵죠? 네. 그래도 여러분이 착실하게 살면 내가 와. 그래서 거기서 추수를 해. 그때 나를 만나게 된다는 거. 나를 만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진 자들이 여기 와 있어, 지금.
어. 여러분 손에 티켓이 안 보이죠? 근데 여러분 뇌 속에 들어가면 그 티켓을 가지고 있어. 아, 몇 년 몇 월 며칠에 하늘에 가서 그 하늘에서 온 그 신인을 만나라. 그래서 백궁으로 가라. 이게 여러분에게 주어진 여권이야, 여권. 근데 그거는 가방에 안 넣어 다니니까 잊어버리지도 않아. 이 안에 들어있어. 좋아, 안 좋아요? 그거 없이 여기 올 수가 없어. 알았죠? 어, 우리 진희님의 질문에 대한 답이에요.